근 10년 만에 폐강 소식을 듣고 우울했는데 남은 한 과목은 인원이 계속 늘어난다. 수업 좋단 얘기 들었다고 이 수업 듣고 싶다고 그 말을 들으니 더욱 우울하다 키읔. 그래서 2040 그냥 달이라도 봐야겠다고 대바리님께 카톡을 보내고 명품으로 달렸다. 달이 훤했지만 아직 궁수가 보인다. 이제 조금 있으면 궁수도 시즌 마감일 것을 생각하니 아쉽다. 달밤에 M8 석호성운을 또 이렇게도 저렇게도 보고 M23 열성운은 흔적만 느껴지고 M22와 M17 오메가 오리 성운을 보고 그렇게 무작대기로 뒤지다가 눈에 들어온 구상성단 하나. 저게 뭘까 하고 급히 포켓스카이 아틀라스를 편다. 위치상으로는 NGC 6717이다. 지금 성도를 다시 보니 다른 별과 겹쳐서 구상성단을 나타내는 노란색이 거의 안 보이는 정도다. 오늘의 선물이다. 히읗 히읗. 남쪽 왕관 NGC 6723도 덕산제에서 본 이후 위치를 알고 있어서 이번에도 찾아보니 비록 남쪽 왕관 자리의 별은 육안으로 보이지 않지만 NGC 6723은 찾아볼 수 있었다. M7은 몇 일이 걸리더라도 스케치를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스케치용지를 찾아보니 불행인지 다행인지 차에 있다고 생각한 스케치용지가 없다. 페르세우스 이중성단 보고 M31과 M32를 보고 M110은 달빛에 묻혀서 보이지 않는다. 또다시 밀려드는 구름으로 인해 2330경의 철수. 12.09 3. 명품농원 무지개 GS10 무지개입니다. 부산 철마의 관측이라고 하기도 못한 나들이 다녀왔습니다. 승호 아빠님과 카톡을 주고받는데 4일 월출 2035, 월령 17.8 밤에만 시간이 난답니다. 혹시나 나가신다면 따라 나서겠다고 답했는데 22시경 정말 연락이 옵니다. 기상청 사진을 보니 약간 구름이 비어있긴 했으나 명품까지 가다간 별 볼일 없겠고 에덴밸리는 아직 골프장 불을 켜두었을 테고 그래서 승호 아빠님께서 예전에 관측 가시던 스포원파크 체육공원에 가보기로 합니다. 전 어제도 나들이 다녀온 터라 장비는 차에 다 있으니 짐 챙길 일도 없고 또 멀리 가는 것도 아니고 해서 부담 없이 훌쩍 나서봅니다. 2230경에 승호 아빠님을 만나 철마로 이동합니다. 2245경 철마 도착. 주위 불빛을 피해온 곳이긴 하나 여전히 부산이고 전등이 필요 없을 정도로 밝은 달 그림자 유유. 서울에서의 관측은 한 적이 없지만 아마 큰 차이가 없을 듯하네요. 이런 하늘에서 똑같은 10이니 승호 아빠님은 스카이워처 돕10, 전 GS10. 누가 누가 메시에 많이 찾나 경주를 하기로 합니다.
전 먼저 백조자리 쪽에서 M57, M56, M29로 스타트를 끊고 곧이어 남쪽을 먼저 봅니다. 전갈 궁수인데 하늘이 훤한 게 아니라 하얗습니다. 별이 하나도 안 보입니다. 광학파인더에서도 겨우 두세 개만 보일 뿐입니다. 저쯤이겠지 하고 대충 어림짐작을 한 후에 아이피스에 눈을 딱 붙이고 하늘을 훑습니다. 밤하늘 훑어보기라는 제 장기를 또다시 발휘해봅니다. 별무더기가 보입니다. 근데 이놈은 산개가 아닌 M8 석호성운입니다. 성운의 흔적은 없고 성단만 보입니다. 그 위 삼열성운은 위치는 알겠는데 흔적도 느껴지지 않아서 못 본 걸로 칩니다. 유유. 바로 옆 M21 산개 찍고 오리성운을 찾으려는데 이놈도 증발했네요. 오리성운이 웬만한 상황에서도 볼 수 있는 독한 놈? 인 줄 알았더니 아니었군요. 그러고 보면 도심에서도 보이는 오리온 대성운은 정말 독합니다. 키읔키읔. M11 산개까지가 무작대기로 훑어대다 찾은 놈입니다. 키읔키읔. 이후로는 M103 산개, M52 산개, M15 구상을 찍고 안드로메다로 향하는데 31과 32까지는 보이는데 바로 옆에 달 때문인지 110 역시 포기. 백조 M39를 뒤늦게 찾은 후 헤라클레스 구상성단을 못 본 게 생각나 찾아보려니 헤라클레스 자리에 쐐기돌 모양의 사각형 별자리가 아무리 노려봐도 안 보입니다. 할 수 없이 또 대충 조준한 다음 훑어대서 M13 구상과 M92 구상도 성공 키읔. 이제 뭐 봐야 할까 고민하다가 아령성운에 도전해봤습니다. 희끄무레한 뭔가를 찾긴 했는데 모양 확인은 불가능. 여기까지 총 15개. 승호 아빠님과 전 이후 달을 봅니다. 어포컬 놀이도 겸해서요. GS10 S14 문필터 아이폰 4 어포컬, GS10 S14 문필터 갤럭시 S2 어포컬, GS10 S4.7 레드 이바로우 문필터 아이폰 4 어포컬. 장비를 접으려고 하는 찰나에 승호 아빠님께서 플레아데스가 보인다고 하시어 플레아데스를 끝으로 도시 외곽 달밤에서의 메시에 탐색을 16개로 마감합니다. 이후 얼핏 본 목성은 대적반 같긴 한데 확신이 안 서다가 집에 와서 찾아보니 대적반이 맞더군요. 집 베란다에선 메시에를 몇 개까지 찾아볼 수 있는지 지금까지 42, 43, 45, 15, 2, 41, 103, 8, 80. 그리고 도시 외곽의 달밤에서 역시 메시에 찾기는 clear dark sky를 기다리는 동안 관측의 즐거움을 찾아보려는 저만의 몸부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유. 내용 없는 후기라 여러 별지기님께 송구합니다. 12.09 4 2245경 145경 부산 철마 무지개 GS 10도 승호아빠님 스카이워처 10도.